안녕하세요. 오늘 일산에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. 얼마 전에 그 방송정상밸리 단지 기공식이 있었다는 이야기도 해드렸고요. 또 CJ 라이브시티도 건축 허가가 떨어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이제 이 CJ 라이브시티도 그 24년 완공 목표로 이제 진행이 시작됐고요. 어저께 또 이 일산 테크노밸리 그 토지 손실보상에 착수했다고 합니다. 이 테크노밸리가 들어가는 곳은 이 국유지가 많기 때문에 아마 이 보상하는 문제에 대해서 다른 지역보다 쉽게 해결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그 진행이 잘 되고 있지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완공 시점이 24년으로 모든 것을 보고 갈 때 아마 일산에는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분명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러한 거로 인해서 내 집 마련이라든가 또 이 부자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일산을 항상 눈여겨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또 일산도 또 이 선두주자와 또 그 후순위로 또 움직이는 이런 아파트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선점을 할 때는 전체적인 것을 그 분석을 해서 어느 시점에서 어느 단지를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그 수익이 차이가 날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는 또 이 부동산에는 특히 매매 타임이죠. 매수 또 매도, 이 타이밍을 잘 맞추시는 분들은 정말 그 부자의 길로 가는 그 좋은 그 기회를 갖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보통 보면은 그 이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할 때에는 아마 이 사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든 사람의 같은 마음일 겁니다. 왜냐, 가격이 더 떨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들기 때문이죠. 하지만 이 가격 하락할 시점에서 어느 시점에서 내가 부동산을 매입하냐에 따라서 또 남들이 사지 않을 때 내가 살 수 있는 그러한 그 용기가 있다라 그러면 아마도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보실 거고요. 또 이 매도 타이밍에는 아, 나는 이 집을 하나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을 때에는 내 마음이 좀 서운하더라도 어느 그 시점을 봤을 때 빨리 처분하는 것이 큰 이득을 준다라고 보셔도 됩니다. 왜냐, 이 부동산은 내가 팔 때 다른 사람이 매수를 하고자 할 때는 그분이 샀을 때 아, 나도 이득이 좀 되겠다 하는 마음이 들어야 내가 갖고 있는 매물을 가져가는 것이지, 아, 저 매물을 사서 이득이 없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들 때에는 아마 사지 않는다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점도 생각하고, 또 갈아타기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, 이러한 분들은 내가 갖고 있는 것은 최대한으로 많이 받고 내가 사고자 하는 것은 최대한으로 싸게 살라고 하는 마음은 이해를 하겠지만, 부동산 시장 같은 시장 속 내에서 내 물건은 높게 받고 내가 사고자 하는 매물은 헐값에 살 수 있다. 이거는 가당치 않은 얘기라고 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갈아타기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내 집도 어느 정도에 맞춰서 빨리 팔고 내가 가고자 하는 집 얼른 사서 갈아타기를 하시는 것이 좋은데, 물론 이제 이 가고자 하는 집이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집보다 위치가 좋은 데로 가는 경향이 크죠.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집들이 있다라 그러면 내 집을 좀 더 싸게 팔고라도 가시는 것이 훗날 큰 이득을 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갈아타기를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갖고 있는 매물을 최대한으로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어느 선에서 적정하게 빨리 매도하고 좀 더 큰 평수로 빨리 갈아타는 분들, 이런 분들은 빨리빨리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. 아무래도 이제 요즘 이 정부에서 부동산 정책, 특히 임대사업자 등록된 분들을 가지고 지금 이 세금 때문에 큰 문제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. 아마도 이것도 쉽게 쉽게 진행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시간을 두고 내 집 마련하는 것도 좋지만 현재에서 일산 같은 경우는 적정한 선의 가격이 있다라 그러면 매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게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큰 이슈가 있는, 즉 일산역 주변이라든가 이 역세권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은 적정한 가격에 나온 매물이 있다라 그러면 매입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일산역 같은 경우는 23년도 정도 되면 또 이제 이 더블 역세권으로 이 일산역 역할이 상당히 커지죠. 그러다가 좀 더 있으면 또 이 트리플 역세권으로 변하기 때문에 일산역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은 그 가치 상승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시점에서 사도 크게 그 손실은 없을 거고, 또 일산 같은 경우는 앞으로 가격 상승 요인이 지속적으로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항상 재테크든 내 집 마련이든 그 개발 이슈가 크게 일어날 수 있는 지역, 특히 일산 같은 지역은 아마도 미래에 부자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곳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